영등포구가 공인중개사와 함께하는 부동산 분야 전문 상담제를 운영하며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십팔 일 구청 회의실에서 구민들에게 부동산 중개 민원을 상담해줄 관내 개업 공인중개사 이십 명을 위촉하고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주민들이 생활 속에서 다양한 편의를 누릴 수 있도록 현장에서 함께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앞으로 영등포의 미래와 또 구민과 함께 아직까지 풀지 못한 숙제들을 여러분과 하나하나 만나서 현장 행정을 하면서 풀어가는 그런 구 행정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편 부동산 분야 전문 상담제는 매주 월요일 부동산 정보과와 각동 주민센터에서 전문 지식이 풍부한 공인중개사가 부동산 중개 민원을 상담함으로써 부동산 매매와 임대차 민원 등에 대한 중개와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관련 분야 전문가와의 연계로 주민 편의를 도모하는 사업입니다.